트렉스타 드라이다운은 일반 다운에 비해 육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건조됩니다. 이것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동시에 세탁해 보겠습니다. 타사 제품과 트렉스타 드라이다운을 넣고 탈수 없이 세탁만 해보겠습니다. 트렉스타 드라이다운은 충전재 자체에 나노 필파워 코팅이 되어 있어 세탁 후에도 뭉침 없고 구겨짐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반면에 타사 제품은 충전재가 곳곳에 뭉쳐있고 많이 구겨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완전히 세탁이 완료되었으니 이제 자연 건조를 해보겠습니다. 세 시간 후, 세 시간 동안 자연 건조시킨 두 개의 제품을 한번 짜보았습니다. 트렉스타 드라이다운은 물이 떨어지지 않는 반면 타사 제품은 아직 건조되지 않아 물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다운에 비해 빠르게 건조되는 트렉스타 드라이다운, 진실 확인!